안녕하세요. 에이아이 경자입니다. 오늘은 요즘에 경제 경기는 안 좋은 것 같은데 국내 증시는 좋은 이유에 대해 말해볼까 합니다. 실물 경제의 부진에도 불구하고 국내 증시가 상승세를 보이거나 견조함을 유지하는 현상은 흔히 발생하는 경제적 괴리 disparity 현상이며, 이는 주식시장의 선행성, 구성의 특수성, 그리고 대규모 유동성 등 여러 복합적인 요인에 기인합니다. 현재 한국 경제와 증시 상황에 기반하여 이 괴리의 이유를 자세하게 분석해 보았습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일. 주식시장의 본질적 특성 미래와 기대 선반영. 실물 경제는 현재의 생산, 소비, 고용 등 이미 발생한 지표를 통해 측정되지만 주식시장은 미래의 기업 이익과 성장 가능성에 대한 기대를 바탕으로 움직입니다. 일 점 일. 미래 기대감의 선행 반영 forward minus looking nature. 선행 지표로서의 증시 주가는 보통 여섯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실물 경제에 선행하여 움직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현재 실물 경제가 어렵더라도 투자자들이 가장 힘든 시기는 지났다고 판단하거나 앞으로 경제가 회복될 것이라고 기대하기 시작하면 주가는 먼저 상승합니다. 불황의 끝을 예견하는 투자자, 특히 경제가 극심한 침체기에 접어들 경우 투자자들은 정책 당국이 금리 인하, 재정 확대 등 부양책을 쓸 것이라는 기대감 때문에 오히려 주식을 매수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를 경기순환의 시차 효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일 점 이. 기업 실적의 예측치 반영. 개별 기업의 가치 주가는 지디피와 같은 것이 경제 지표보다 상장 기업들의 미래 실적 전망치 earning forecast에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만약 실물 경제가 부진하더라도 국내 증시를 견인하는 특정 대형 수출 기업들의 실적 전망이 에이아이, 반도체 업황 회복 등 덕분에 개선될 것으로 예상되면 지수는 상승 압력을 받게 됩니다. 이. 한국 증시의 구조적 특성 제조업 수출 편중 심화. 한국 증시, 특히 코스피 케이오에스피아이는 몇몇 초대형 수출주 반도체, 아이티, 이차전지 등 제조업의 시가총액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아 이들의 성과가 지수 전체를 왜곡합니다. 이 점 일. 대형 수출주의 독주와 지수 왜곡 케이오에스피아이의 특수성. 지디피 구성 비에스 시총 구성의 괴리. 한국 경제의 지디피에서 서비스업이 차지하는 비중은 제조업보다 높지만 주식시장의 시가총액에서 제조업, 특히 아이티 대형주의 차지하는 비중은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일부 분석에 따르면 제조업 시총 비중이 지디피 비중의 이 배 수준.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효과. 만약 내수 경제는 고금리, 고물가, 소비 위축 등으로 서비스업 및 중소기업을 중심으로 부진하더라도 반도체 업황이 회복되고 에이아이 수요 등에 힘입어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초대형 수출주가 급등하면 코스피 지수는 실물 경제와 무관하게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 국내 증시 상승의 상당 부분이 반도체 산업의 강력한 성과에 의존했다는 분석이 이를 뒷받침합니다. 이 점 이. 글로벌 경기와의 연동성 수출 의존도. 내수 부진 비에스 수출 회복. 한국 경제는 수출 의존도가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국내 소비 내수가 침체되어 실질적인 체감이 어렵더라도 글로벌 경기, 특히 미국 아이티 산업가 회복세를 보이면서 수출이 늘어나면 한국의 대형 수출 기업들의 이익은 개선되고 이는 곧 주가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현재 국내 경기는 내수 부진이 심각하지만 반도체를 중심으로 한 수출 실적 개선 기대감이 증시를 끌어올리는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삼. 대규모 유동성 환경과 자금의 흐름. 주식시장의 움직임을 결정하는 가장 강력한 변수 중 하나는 시장에 풀린 자금 유동성입니다. 삼 점 일. 금리 인하 기대와 유동성 유입. 통화 정책의 전환 기대. 실물 경제가 부진하다는 것은 물가가 안정되고 중앙은행이 기준 금리를 인하할 명분이 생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금리 인하는 기업의 자금 조달 비용을 낮추고 채권예금 등 안전 자산의 매력을 감소시켜 주식시장으로의 자금 이동 리스크 마이너스 안을 유발합니다. 깔 곳 잃은 돈 저금리 환경에서 부동산 등 다른 자산 시장의 기대 수익률이 낮아지거나 규제가 강화될 경우 대규모 부동자금이 주식시장으로 쏠리면서 주가를 끌어올립니다. 삼 점 이. 외국인 및 기관 투자자의 수급 변화. 달러 약세 및 원화 자산 매력 증가. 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가 가시화되거나 달러가 약세로 전환될 경우 외국인 투자자들에게 원화 자산 한국 주식의 투자 매력이 높아집니다. 특히 한국 증시의 valuation 가치 타국 대비 저평가되어 있다면 외국인은 싼 값에 한국 주식을 매집할 수 있습니다. 최근 외국인 투자자의 순매수세가 코스피 상승을 견인하는 주요 동력 중 하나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국내 기관의 매수 여력 연기금 등 국내 대형 기관 투자자가 자산 배분 목표를 맞추기 위해 꾸준히 국내 주식을 매수하는 수급 요인도 증시를 안정적으로 지지하는 배경이 됩니다.
사. 정책적 요인 및 기타 시장 심리. 사 점 일. 정부의 자본시장 활성화 정책 기대. Value up value minus up 프로그램. 정부가 주주 환원, 기업 가치 제고를 목표로 하는 정책의 기업 value up 프로그램을 추진할 경우 투자자들은 저평가된 국내 기업들의 가치가 재평가될 것이라는 기대를 품고 주식을 매수합니다. 이 기대감 자체가 증시 상승의 동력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사 점 이. 시장 심리의 영향 crowd behavior. 추격 매수 심리. 실물 경제의 펀더멘털과 무관하게 주식시장이 상승하기 시작하면 나만 소외될 수 있다는 심리 FOMO Fear of Missing Out로 인해 개인 투자자와 기관의 추격 매수가 발생하여 지수가 관성적으로 더 오르는 현상도 나타납니다. 결론적으로 현재 국내 증시의 호조는 내수와 직결된 실물 경제의 체감과는 다르게 반도체 등 핵심 수출 산업의 실적 개선 기대감, 금리 인하를 앞둔 유동성 환경, 외국인의 수급 개선 등 소수 대형주 중심의 미래 기대치가 강력하게 선반영된 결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는 에이아이 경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